한반도 동남부 영남 대륙의 품 안에 감싸여진 대구. 팔공, 대덕, 비슬산이 병풍 같은 분지를 이루고 천구백삼십칠 년 첫 도시계획 이후 오늘날의 도시외형을 자아내고 있으며 활달, 진취, 개척의 시민정신을 나타내는 대구시조, 독수리의 날갯짓으로 대구의 첫 아침은 시작된다. 금호강의 얼음이 녹고 들녘과 신천 도로변을 따라 복사꽃이 고개짓하는 대구의 봄이 열리면 순박함과 희생정신을 상징하는 대구 시화, 목련도 기지개를 편다. 대구 경제, 산업 기반의 중추적 역할을 담당하는 섬유산업. 세계적인 섬유 패션 도시로 발돋움하는 대구의 밀라노 프로젝트의 추진과 섬유 패션 축제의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널리 홍보하고 있으며 가야와 신라 문화, 거기에 유교 문화까지 면면이 이어지는 전통적인 문화도시, 대구의 높은 문화 수준과 시민의식을 널리 알려 세계 속의 대구로 만들기 위한 노력이 이어지고 있다. 대구의 북쪽을 병풍처럼 둘러싸 울창한 숲과 맑은 물이 계곡을 이루고 있는 팔공산. 수많은 불교 문화가 산재하여 더욱 그 빛을 발하며 대구 시민들의 자연 휴식처로 사랑받고 있다. 누구보다 가슴 설레며 봄을 기다려온 사람들. 이들의 긴 기다림이 있었기에 새천년 대구의 봄은 더욱더 눈부시게 깨어나고 뜨겁게 타오를 여름을 준비한다.
얘들아 나오너라 달 따러 가자.
상대 들고 망태 메고 뒷동산으로. 뒷동산에.
학문과 예술을 숭상해온 선비의 고장으로 훌륭한 전통 문화유산이 면면이 전해지고 있는 대구. 홍의 장군의 붉은 옷깃이 타듯 대구의 여름은 유별나다. 푸르고 쾌적한 도시로의 꾸준한 탈바꿈이 대구를 선진국 수준의 숲의 도시로 지향점을 맞추고 꾸준한 면모를 다듬어가고 있다. 정오의 태양 아래 젊음의 열기가 뜨겁게 타오르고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축구대회의 국내 개최도시다운 축구붐 조성과 함께 스포츠의 열기가 가득한 여름날들이 이어지고 수성못, 두류공원, 망우공원 등도 새롭게 단장하여 사계절 내내 푸르름과 꽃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환경도시를 꿈꿀 수 있다. 시민들의 사랑이 꽃피는 보금자리, 도심 속 경상감영공원과 국채보상운동 기념공원은 대구정신의 산실이자 시민 화합을 상징하는 새로운 터전으로 자리잡고 뜨거운 대구의 여름을 시원히 식혀준다.
그윽한 농악소리와 함께 근교 농촌 들녘의 일손이 바빠지면 대구의 가을은 슬그머니 다가와 앉는다. 맑은 공기와 푸른 숲, 각종 위락시설이 어울려 더욱 친숙한 곳, 팔공산과 앞산공원. 시민들의 수준 높은 문화예술의 향기를 북돋워줄 두류공원 내의 문화예술회관과 야외 음악당은 한차원 품격 높은 문화공간을 시민들에게 제공하며 대구를 대표하는 문화예술거리, 봉산 문화거리. 크고 작은 이십여 개의 화랑들이 시민의 문화적 욕구를 충족시켜줌은 물론 거리는 온통 축제의 열기로 가득하고 영남 최초의 고딕 양식 성당인 계산성당의 붉은 종탑이 가을 하늘 높이 매달리며 맑은 가을 하늘이 더욱 높아진다. 학문과 예술을 숭상한 선비의 고장으로 널리 알려진 대구. 고려 조선시대를 거치며 한민족 전통문화를 가장 넓게 간직한 대구의 전통과 문화의 기원 속에서 대구의 가을이 무르익어 간다.
강직성과 영원성, 곧게 뻗어가는 기상을 대표하는 전나무. 만물이 그 외양을 반납해버리는 눈꽃의 계절은 조용히 이어진다. 낙동강과 비슬산이 빚어낸 절경, 비슬산 눈꽃 축제. 자연의 푸르름이 잦아져버린 한겨울에도 그 빛을 발하고 눈썰매의 질주에 겨울 동심이 무르익어가면 삽살개의 힘찬 짖음과 새벽 시장 사람들의 삶에서 겨울이 점점 깊어가고 팔공산 갓바위에서 들리는 늙은 노모의 불경소리에 다가올 다음 해의 기대와 함께 대구는 또 다른 한 해를 맞이할 준비로 분주해진다. 사라짐은 새로운 시작의 잉태를 알린다. 반만년 어우러진 장엄한 영남의 큰 줄기가 펼쳐지고 새로운 천년이 그렇게 시작됐듯 달구벌 타종소리 젖어진 그터에 삶이 영위되는 땅. 대구의 미래도 그렇게 다가올 것이다.